머스크, 중동으로 간다. AI 개발 위해 사우디와 계약 추진 중. XAI 사우디 AI 기업들과 데이터센터 임대 협상. 무려 기가와트급 장기 계약 가능성도. 대상은 빈살만 왕세자가 직접 의장인 휴메인. 오월 출범. 아직 인프라 부족한 신생 AI 기업. 그런데 왜 사우디일까? 전기 싸다. AI 칩 쉽게 구한다. 최신 엔비디아 GB300 블랙웰 일 점 팔만 개 도입. 중동 전체가 AI 허브로 변신 중. 다른 중동 기업은 이백 메가와트급 용량 즉시 제공 가능. 유에이이의 G 사십이도 접촉했지만 결국 에너지와 칩돈 모두 사우디가 최고. 머스크의 XAI, 사우디에서 AI 훈련 본격 돌입하나? AI 전쟁의 무게추가 중동으로 기운다. 글로벌 AI 인프라 판도. 사우디가 흔든다.